법식입니다. 여기는 이렇게만 되었는데 이 모양이 생략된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해서 땅이 이렇게 있을 때 두드려서 흙을 다지는 데 사용한 도구라고 생각이 됩니다. 주살이라고 하는 연습용 화살을 그린 것으로 봅니다. 그 화살에 묶여있던 끈을 나타낸 것으로 봅니다. 집을 지을 때나 물건을 만들 때 사용하던 도구는 일정한 규칙을 가지고 만들기 때문에 기준이나 모범을 상징한다고 보고요. 주살이라는 연습용 화살은 잃어버리지 않도록 끈을 묶어두었기 때문에 묶여있다는 것에서 속박의 의미를 나타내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기준과 모범을 나타내는 장인 공자와 속박을 나타내는 주살 익자가 합쳐져서 법의 속성을 드러내주는 법식자가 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